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1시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RTX 3000 시리즈의 공개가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라이브를 중계를 해드렸었는데요. 엠바고로 인해서 라이브에서는 제가 공개된 내용 이외에 추가적인 내용은 아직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브랜드별 출시되는 제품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 사전 입수된 내용, 이제는 엠바고가 해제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곧 만나게 될 제품 이미지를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이엠텍과 EVGA 관련 출시 제품들의 이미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RTX 3080 터보젯입니다. 이미지를 보시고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이번 RTX 3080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RGB가 강화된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 터보젯의 경우는 3팬이 적용되었고 마치 G스킬 로얄에 적용된 것 같은 이 크리스탈 느낌의 shroud 마감을 했고요. 이 shroud 전체가 RGB 조명 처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감성이 좀 부족했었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엠텍이 이번에는 작정하고 감성을 담고 나온 모습입니다. 자, 다음으로 블랙몬스터입니다. 방금 보셨던 터보젯과는 다른 상당히 투박한 오히려 좀 남성적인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상단 shroud는 곡선형 mesh망으로 감싸져 있고요. 3팬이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열판 두께도 꽤 두껍게 올라온 것으로 보여서 cooling 성능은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heat pipe 색상이 조금 독특합니다. 이게 도색이 된 건지 아니면 동재질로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꽤 멋있어 보입니다. 측면 지포스 RTX 로고 주변으로 라운드 처리된 RGB 조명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ackplate도 꽤 두께감 있게 마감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3080 블랙 에디션입니다. 이 전면 shroud의 알루미늄 재질의 금속성 프레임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중앙으로 원형의 RGB 조명이 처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에는 이엠텍 모델들이 RGB 감성을 상당히 탑재하고 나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EVGA 출시 모델입니다. 이 3080 FTW3입니다. 이 shroud가 곡선 처리가 되어 있고요. shroud 상단에 EVGA 로고 주변으로 RGB 조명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3팬이 적용되었고요. 방열판 사이즈도 상당히 두께감이 있어 보입니다. 얼핏 보더라도 거의 한 3슬롯에 가까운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3080 XC3 울트라 게이밍 모델입니다. 이 전반적으로 EVGA는 이번에 제품 디자인이 좀 투박한 편입니다. 이 shroud는 곡선형으로 되어 있고 전원부는 dual 8핀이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사이드 쪽에 EVGA 로고에만 RGB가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방열판 두께가 상당해 보입니다. 대략 한 2.7슬롯 이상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 출시되는 RTX 3000번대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cooling에 중점을 둔 게 제품 디자인에서 좀 확연하게 눈에 띕니다. 이 방열판이 상대적으로 2000번대 대비해서 두꺼워졌고 그 외에 오히려 RGB적인 요소가 강조되어서 이전보다는 감성적인 부분이 강화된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브랜드별 추가적인 제품 관련 정보 입수하는 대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편한 밤 되십시오.